안녕하십니까, 남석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2102번째 강의로 천황을꿈꾼노부나가, 노부나가히데요시이에야스의 3연걸의 두 번째 시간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인문명리학 강의, 주역강의, 미래학 강의 시간이 되겠습니다. 늘 말씀드린 내용 제가 지은 책 제목 하단 자막으로 나가 있는 거 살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노부나가에 대한 이야기가 이어집니다. 노부나가는 이제 이 그 쇼군을 이제 옹립하고 이제 천황을 아련을 합니다. 이때 이 당시에 일왕이 그 오기마치 덴노 이렇게 이 인물이었습니다. 당시에 이제 일왕이 이제 그 천황이 그 오기마치 덴노였는데, 오기마치 덴노, 이제 오기마치 천황 덴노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이때 오기마치 덴노가 오다 노부나가한테 천황직을 먼저 제안을 합니다. 당신이 그걸 해라. 천황을 해라. 이거 뭐야, 쇼군을 해라. 덴노가 이렇게 제안을 합니다. 그런데 이거를 오다 노부나가 거절을 합니다. 나 쇼군에 관심이 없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덴노가 봤을 때는 이거 뭐야, 오기마치 덴노가 봤을 때는 이상하거든요. 다들 쇼군을 원하는데 왜 이 사나이는 왜 쇼군을 안 원할까? 그래서 그럼 우대신을 해라. 이렇게 이야기. 우대신을 강제로 그냥 임명을 해버립니다. 그러니까 우대신 직위를 내리자 이제 뭡니까? 노부나가는 얼마 있다가 한두 달 있다가 바로 곧바로 사임을 해버립니다. 그 직위에 사임을 해버립니다. 그 당시에 일본의 여러 영주들은 봤을 때에 그거를 차지하기 위해 가지고 그끼리 막 갖은 다툼을 다 하고 전쟁을 일으키는데, 오다 노부나가는 저도 그거를 사임을 해버리고 그 직위를 쇼군 직위까지도 안 받아버리는 이런 이상한 일이 일어나는 겁니다. 이렇게 하자 이 오기마치 덴노로서는 상당히 오다 노부나가 행동에 의심이 가기 시작합니다. 이게 예를 들면 이게 지금 현재 쇼군도 싫다, 우대신도 싫다 그러면 마지막 남은 자리는 지 자리밖에 없는 겁니다. 덴노 자리밖에 보이는데, 이 사나이가 그럼 결국은 내 자리를 노리느냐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주 심각한 상황이 되는 겁니다. 천황가로 봤을 때는, 덴노가로 봤을 때는. 그래서 그 당시에 천황 같은 경우는 아무 실권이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뭐 왕이라 하더라도 왕이 힘을 쓸 수 없는 왕이었습니다. 이 시대에 일본 같은 경우는. 그러다 보니까 살림살이도 극도로 궁핍했습니다. 그거를 이제 오다 노부나가 살림 비용을 대주는 겁니다. 이러다 보니까 아주 무능한 덴노로서는 지자리는 겁이 났던 겁니다. 우리나라 선조하고 비슷한 인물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노부나가의 생각을 짐작을 해보니까 뭐 소름 끼치거든요. 자기 자리를 내놔야 되니까. 그러다 보니까 노부나가한테 삼직 추임이라는 걸 계속합니다. 그게 뭐냐면은 세 개 직책을 줄 테니까 이 세 개 직책 중에서 마음에 드는 거 하나 찍어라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게 삼직 추임입니다. 그게 관백, 관박부라는 거 하는 관백, 그 다음에 쇼군이라는 그 뭐야, 그 쇼군 장군, 그 다음에 태정대신.
태합 이런 거, 태정대신, 이 세 가지 최고의 직위입니다. 천황 바로 밑에 직업입니다. 그러면 거의 천황과 동격이라고 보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이거를 이 중에서 해라고 하나만 골라가 네 마음대로 골라라 이러는 겁니다. 오다 노부나가 계속 제껴버립니다. 그런 걸 상대를 안 합니다. 그러니까 이 굉장히 불안한 겁니다. 덴노도 굉장히 불안하고 거기에다가 쇼군이 되었던 오다 노부나가 밀어줘가 쇼군이 됐던 요시아키도 지가 힘을 못 씁니다. 오다 노부나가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음모를 꾸미기 시작합니다. 천황가도 또 부추깁니다. 요시아키를 부추기기 시작해서 그렇게 해가지고 이거를 요시아키가 아주 권력을 회복, 천황가로부터 받았는 쇼군이라는 이 권력을 회복하기 위해 가지고 이 유력한 가문, 일본에서 영주들 중에서 그 당시에 오다 노부나가를 제외한 나머지 유력 가문들을 통합해 가지고 반대 세력을 구축을 합니다. 이 가문 중에서 다케다 신겐이 선봉을 씁니다. 오다 노부나가도 바쁘 뜯기를 좀 거부사스럽게 생각하는 다케다 신겐에 대해서 거북하게 생각하는 이 신겐이 앞장을 섭니다. 아, 그럼 내가 나가겠습니다. 내가 앞장을 서가지고 교토로 올라가면은 무조건 오다 노부나가 붙어야 되니까, 전쟁을 해야 되니까 자기가 앞장을 서기 시작합니다. 여기에서 치고들 도쿄로 향해서 진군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때 이 오다 노부나가 편이 되었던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한번 진짜 죽을 고생을 한번 합니다. 이때 마라장에서 대변까지 막 바쁠 정도로 우리가 뭐 X 똥 쌌다 하는 정도의 그 정도의 진짜 식급을 하게 되는 어떤 그러한 상황까지 몰려 진짜 구사일생에 대하지 않았으면 죽었을 그러한 위기까지도 지 스스로 한번 몰고 가는 그 일이 한번 있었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 신겐이 공격을 해 들어오다가 전선에서 딱 스톱을 합니다. 다음 해. 그러다 보니까 그 다음 해에 이게 사망했다, 이 진중에서 사망했다 소리가 들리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되니까 이 오다 노부나가가 이 쇼군 요시아키를 딱 배반을 한 것을 이제 눈치를 채고 있었는데, 이게 신겐이 들어오면은 양 앞뒤에서 적이 되니까 그때는 살려놨습니다. 신겐이 죽었다 소리 듣기 전까지는. 신겐이 죽었다는 소문을 딱 듣자마자 요시아키를 폐위시키고 쫓아내버립니다. 그러니까 쇼군직을 없애버립니다. 오다 노부나가가 얼마나 힘이 셌는지를 아실 수가 있는, 이 천황이 하는 것이 아니고 오다 노부나가가 하는 겁니다. 쇼군 쫓아내버립니다. 쇼군의 직위를 박탈해버립니다. 그리고 235년 동안 이어왔던 무로마치 막부의 숨통을 끊어버립니다. 그걸 막부를 폐지 없애버립니다. 그래서 노부나가가 그리고 이 다케다 신겐 가문에 대해서 1575년 6월 달에 이 다케다 신겐 가문을 정벌을 합니다. 여기에서 벌어지는 나가시노 전투라는 게 아주 유명한 전투가 있습니다. 이 나가시노 전투에서 오다 노부나가가 그때 가지고 있었던 소총 병력이 우리나라의 어떤 급으로 따지자면 한 약 연대급 이상이 되는 3,000명 정도의 소총수들이 있었습니다. 이 소총수들을 3열 종대로 세워가지고 연발 사격을 시작합니다. 연발 사격을 시작해가지고 다케다 이 3열로 1,000명씩 3열로 세워가지고 사격, 장전, 준비, 사격 이걸로서 이걸 계속 돌리는 겁니다. 사격한 사람 사격하고 장전한 사람 장전하고 준비한 사람 준비하고 또 사격하고 이렇게 돌아가는 겁니다. 이 3단계 역할을 구분해가지고 당시 일본 최강이었습니다. 다케다 신겐이 가지고 있었던 기병 12,000명을 몰살시켜버립니다. 기병 당시 일본 최강이었습니다. 이 기병이 12,000명이 되는 이 기병 12,000명을 몰살시켜버립니다. 이거로서 나가시노 전투에서 다케다 신겐 가문을 멸족시켜버립니다. 오다 노부나가가. 그런 그거를 승리를 쟁취합니다. 그리고 이 천재적인 아주 뛰어난 전략입니다. 이 연발사격이라는 전략이 연발사격이 오다 노부나가에서 나오는 전략입니다. 그래서 이 연발사격에서 기관총도 나오고 예를 들면 이런 식이 되는 겁니다. 어쨌든 간에 이 전체적인 이런 전략을 앞세워가지고 일본 열도 대부분을 정복을 성공합니다. 이 시대에 이미 오다 노부나가가. 그래서 오다 노부나가가 1581년에 주코쿠지방, 중부지방을 이제 그쪽에서 커버하고 있던 대형 다이묘가 모리 가문이라고 있었습니다. 모리 가문이 조슈 가문입니다. 요즘 말하면 조슈 가문, 일본 막부 시대 때 조슈 가문입니다. 이 조슈 가문이 끝까지 살아남아가지고 마지막 반발을 들어가지고 도쿠가와 쇼군의 가문을 몰아내는 겁니다. 그게 이 사초 동맹을 일으키는 조슈가 되는 겁니다. 한쪽이 되는, 한쪽 팔이 되는. 그리고 일본 육군의 조슈 가문, 우리가 알고 있는 이 뭐야, 히로미, 이토 히로부미도 조슈 쪽입니다. 조슈 지방의 벌족입니다. 번족입니다. 그래서 이 조슈 가문이 아주 유명한, 이게 모리 가문입니다. 모리 가문에서 이 모리 가문을 정복을 하다가 오다 노부나가가 이 도쿄 혼노지에서 1박을 합니다. 옛날에는 호텔도 없고 <laughs> 여관도 없었기 때문에 큰 절이, 큰 사찰이 거기에서 방이 있으니까 거기에서 병사들하고 같이 자는 겁니다. 거기에서 그게 호텔인 격입니다. 그래서 혼노지라는 절에서 자다가 거기에서 자기 신하였던 그 정말 처조카입니다. 아케치 미츠히데라는 처조카입니다. 아케치 미츠히데라는 그 부하, 방면군 부하였던 아케치 미츠히데의 배신으로서 그 자기 병솔들하고 싸우다가 끝끝내 자기 스스로 할복을 하고 불질러라 해서 혼노지를 불을 찔러버리고 거기서 죽습니다. 이게 그 어떤 그 전투 끝에 자결하는 이런 최후를 마칩니다.
이 노부나가는 일본 열도의 새로운 어떤 주인이었고 일본 열도를 재통일시킨 다음에 스스로가 천황이 되려고 했던, 덴노가 되려고 했던 사나이였습니다. 그 꿈은 쇼군이 아니었습니다. 쇼군이 머무는 것이 아니고 일왕이 되는 겁니다. 일왕의 덴노가 되고자 하는 것이 이 오다 노부나가의 꿈이었습니다. 왜 나는 못했는데? 이런 겁니다. 아무 무능하고 아무 능력도 없는 천황이 무슨 필요가 있느냐? 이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그 꿈의 완성을 앞두고 아쉽게도 세상을 합니다. 하작을 하게 되는 겁니다. 노부나가 생일은 일본 같은 경우는 양력으로서 아주 정확합니다. 전쟁이 없었기 때문에 기록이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1534년 6월 23일 생입니다. 양력으로 환산하면은. 그래서 갑오년에 경오월에 무진일 사주를 지냈습니다. 시간을 모릅니다. 그래서 일간으로 보면은 양인 오화를 이 일양을 딱 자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인성인 오화와 이 연지에 인성인 오화를 연지와 월지에 놓았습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기운이 아주 무척 신강한 어떤 그러한 사주를 타고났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무토일간의 오화 양인이니까 양인격입니다. 양인격이고 월간 식신 경금이 강력한 어떤 무토 기운에서 일단 설기를 해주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용신으로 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노부나가가 18살 때 임신운의 신해년, 그러니까 임신대운의 신해년에 신해세운에 상관신금하고 해수 편재가 해오합을 할 때에 아버지가 되던 그 노부히데, 아버지가 노부히데인데 노부히데가 가문을 일으킵니다. 가문을 일으켜서 잘 하다가 노부히데가 이제 조금 요즘 말로 하면은 복상사입니다. 아주 좋아하는 애첩과 같이 잠자리를 하다가 사망을 하게 되는 일이 생깁니다. 돌변 거기서 급사를 하게 됩니다. 심장마비로 사망을 하는 어떤 그런 급사를 하기 때문에 가문을 상속받게 됩니다. 그래서 15세 되는 무신년에 이 오다 노부나가가 결혼을 하는데, 이 결혼을 하는 대상이 아주 유명한 인물입니다. 이 장인이 제가 일본의 인물상이라는 그 책에도 시험에 쟀는데 이 유명한 인물입니다. 이 사람은 일본 역사에서 맨 처음 등장하는 인물들이 많습니다. 자주 등장시킵니다. 이 사이토 도산이라는 인물인데, 사이토 도산이 이 미노의 살모사라는, 미노 지방인데 미노의 살모사라는 진짜 어미를 잡아먹는 살모사다, 이런 이야기가 되는 인물입니다. 자기를 키워주는 사람은 다 자기 손으로 처리하고 지가 마침내 슈고 다이모가 되는 어떤 그러한 인물입니다. 아주 서민으로서 출발해가지고 다이모가 되는 아주 입지적인 인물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큰 딸인 노히메하고 결혼을 합니다. 이 노히메하고 결혼할 때의 유명한 일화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노부나가는 어쨌든 간에 이 장인이었던 사이토 도산에 아주 엄중한 보호를 받습니다.
입지가 흔들릴 만한데 사이토 도산이 적극적으로 자기 사위를 밀어줍니다. 자기 사위의 인물의 큰 인물이라는 것을 알아채야 됩니다. 사이토 도산이. 그래서 이 오다 노부나가가 장인한테 부탁을 합니다. 장인들은 부탁했습니다. 그건 뭐냐? 이러니까 제가 조총을 500정을 구입하고 싶습니다. 그런데 이 500정을 다른 지역으로 돌아오면 이거 강탈당할 위험이 있으니까 장인어른 영지로 해서 통해서 이 조총을 좀 구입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사이토 도산이 꿈을 딱 깹니다. 아, 내 사위가 보통 인물이 아니구나. 자기 아들들은 조총이 뭔지도 모르는데 얘는 자기 사위가 될 얘는 15, 16살밖에 안 되는데 조총 500정을 구해가지고 최고의 병기를 활용할 줄 아는 최신 무기인데 그때는 최신 무기를 병장기로 활용할 수 있는 꿈을 꾸는 이 사위가 무서운 겁니다. 그래서 이 사위를 아, 얘를 키워야 된다 이렇게 보면 내 자식보다는 얘가 더 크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내 자식들은 야 집 앞에 말고피는 묵는 그러한 인물밖에 안 된다. 이거 한 꿈을 깨는 겁니다. 사이토 도산이. 그래 적극적으로 밀어줍니다. 그리고 그 적극적인 도움 덕분에 500정을 구입해가지고 이 전선에 투입을 바로 시킵니다. 오다 노부나가가. 그러니까 아주 뛰어난 인물이었던 겁니다. 오다 노부나가는 인물이. 그래서 완전히 새로운 무기였던 이 조총을 일선에서 투입시켜가지고 활 대신 조총으로 활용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주 유능하게 활용시킨다. 이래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다 노부나가 27살 되던 해에 1560년 5월에 계유운의 경신년입니다. 계유대운의 경신년에 금용신이 아주 강력하게 기운을 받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에 아버지 시대 때부터 철천지 원수였던 이미가와 요시모토가 25,000 병력을 25,000, 28,000 정도 된다는 하는 뭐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병력을 끌고 치고 들어오는 거를 그냥 급습을 합니다. 요시모토를 오케하지마에서 급습을 해가지고 2,000명으로서 오케하지마에서 급습을 해가지고 목을 따는 겁니다. 목을 쳐는 겁니다. 그래서 아주 남들이 봤을 때는 저 끝났다. 오와리 지방 끝났다. 노부나가는 끝났다. 이렇게 받는 거를 완전히 그냥 극적인 승리를 쟁취를 해버립니다. 아주 사주에서 강력한 용신운의 도움을 받았다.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싸움의 승리를 하면서 일본 천하를 무력으로서 통일을 구상하기 시작합니다. 이게 천하포무라고 지난 시간에 이야기를 하면서 이 포무의 꿈을 펼치면서 천하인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일본 사람들은 천하인으로 등극합니다. 첫 번째 천하인이 되는 겁니다. 오다 노부나가가. 그래서 이렇게 승승장구하던 오다 노부나가가 49세가 되던 을해운의 임오년에 을경합으로서 용신을 묶어버리니까 해오합에서 거센 오화가 또 발동을 하고 여기에서 금용신이 폐기되면서 혼노지에서 변을 당하고 목숨을 잃게 되는 운명을 마감을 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다음 시간에 오다 노부나가의 마지막 시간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